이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일 대 영으로 케이티가 앞서 나가는 가운데
서로 저는 <laughs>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딩거 소환사 주문부터 봤어요. 그러니까 딩거가 라인전이 센 픽이다 보니까 하, 이게 탈진을 들기가 좀 싫었을 것 같거든요.
탈진. 그렇죠.
점화로 상대를 압박하고 싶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유성까지 들면서 좀 더 하드하게 푸시를 하고 싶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 탈진을 들었고요.
음
그렇죠.
겸손하게 콩콩이네요.
페이서 세탭 일단 서로 딜 교환이 이뤄진 상태고요.
어, 그렇죠. 서로 부패.
미드 쪽에서 터프하게 딜교환을 하는 모습이 나왔었죠.
네.
부패 다 마셨죠 지금?
그리고 한번 반으로 쪼개졌었어요.
오, 오, 잘
아이 쳤구나에
르블랑이 예.
밀어냈어요.
오.
그래도 밀.
와, 페이스트의 신드라 승률.
굉장히 잘 밀었죠?
와.
오.
한 바퀴 한번 슬쩍 스펀지도 함께 와 있습니다.
오.
오, 아래쪽 아래쪽 이렇게 꽝
bottom 쪽
아!
싸면 레오나가 유리하죠.
여기서 퍼블이!
대형 사고!
여기서 퍼블이 나옵니다!
이거 순간적으로 디알엑스의 선수들이 정글러들 간의 조우의 시선이 갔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진영이 순간 무너졌었던 것 같고 케이티 선수들이 바로 치고 나오면서 어!
그렇죠. 오, 이거 근데 이러면
아!
자, 일단 삼 탄은 맞지 않았고
예.
예, 크산테도 많이 맞아요.
네.
오늘 경기는 정글이 중요하다.
음,
한 방이 중요하다!
네,
실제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한박이.
맞습니다. 원딜도 중요하다.
네, 다 중요하죠 사실.
네, 다 중요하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더 미드 쪽.
네.
오!
오, 근데 오, 근데 사실 잘 맞췄는데.
오!
어어어어 아야!
아! 오, 예.
교환
미,
아, 그래도
교환.
미니언 덕분에 마무리가 되긴 했고, 예.
러브샷 러브샷. 근데 여기 한박 한박 한박
근데 웨이가 와요.
오!
웨이가 와요.
한박 잡을 수 있나요?
오!
오, 잘 피했어 잘 피했어요.
오!
한 방!
한박이
예, 이걸,
한 방
와, 근데
이거는 해내야 돼.
잡힙니다.
이거는 해내야죠.
스폰지가 스폰지가 그래도
디알엑스!
이걸 또 만들어내네요.
네.
네, 그리고 피에로의 지원도 있었기 때문에 뭐 물론 어시는 못 먹었습니다만,
네.
네.
근데 근데 오공이 육 렙 전에 비에고를 밀어낸 거 굉장히 좋은 효과로 보여지거든요.
예, 스폰지가 한 건 했어요. 맞습니다.
밀리고 싶지 않은 챔피언이다 보니까 확실히 나오는 모습이죠. 디알엑스도 케이티도 의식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르블랑도 일단 슬쩍 한번 내려왔었다가 와드를 지워주는 모습이
음,
음.
있었고요.
한번 모이나요?
어.
약속한 듯한
근데 디알엑스 입장에서도 bottom을 밀었기 때문에 지금 싸울 싸울 수 있거든요.
뭉치는 장면을 보여주나요?
지금 하이머딩거의 강점도 나올 수 있고요.
네. 자, 일단 시야는 걷어내긴 했고요.
네.
그리고 먼저 치고 있어요.
어 근데 네.
네.
자, 정면 한타의 변수.
다섯 명 다 모였어요. 다 모였어요 지금.
네. 다 모이는 것 같았거든요.
네.
오 대 오 한타가 곧 벌어질 것 같은 느낌?
네. 그 상태 뒤에 있고요. 그 상태.
어디에?
그런데 이제 정면 쪽, 정면 쪽.
어 스폰지 진입, 스폰지 진입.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을
자, 드래곤
레오나
레오나가 먹었고,
일단 케이티!
일단 터졌어요.
케넨이 일단 들어가면서, 네.
일단 오공 터졌는데 제리 제리 제리가 캐슬 마무리할 수 있나요?
캐슬! 캐슬! 캐슬 마무리 어요.
음.
어, 근데 용을 케이티가 먹었어요 지금.
네. 마침 또 반월검 타이밍이기도 하고
어. 그걸 알고 반대로 어, 근데 크산테도 지금 합류를 하면서 막으려고 하는데 근데 이건 좀 욕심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이거 밀만한데, 오, 오. 어, 예. 어, 이거 밀만한데요?
이거 밀었죠?
예, 밀었어요.
어, 근데, 근데 저는 오히려 주고 지금 전령을 먹기 때문에 top 일 차를 디알엑스 입장에서 공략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네, 막으려고 인원 분배를 하다 보니까 top 일 차도 못 밀었고 bottom 오히려 밀렸어요 지금.
예. 어, 예. 이러면요.
네.
오공이 전령 들고 있는데 이거 어디다 쓰나요?
어, 애매한 상황이 좀 벌어진 것 같은데요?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드래곤 삼십 초밖에 안 남았고요.
네.
네.
조금 이따 뭐 미드 쪽에 쓰면서 뭐 심리전을 건다 뭐 이런 게 가능은 할 것 같긴 한데 케이티 입장에서도 뭔가 어, 빨리빨리 맞춰가야 하는 다급함에 시달릴 것 같지는 않거든요. 느긋하게 여유 있게 포지셔닝을 하면서 상대의 움직임을 봐가면서 맞춰가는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런 부분에서
그리고 지금 시야가 아예 없는데요?
네.
그렇죠.
강가 쪽 시야가 아예 없어요.
잠깐만요. 이거
오, 위험하고요.
어 드래곤
사실 하이머딩거의 장점이 시야를 먹고 들어오는 걸 막는 게 강점인데
네.
전령을 풀긴 풀었어요.
지금 시야도 없고 네.
그런데 자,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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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싸움 봐야 돼요 그래도. 캐슬의 위치, 캐슬의 위치도
삼천 대,
드래곤
위협적이고요.
이천 대.
드래곤 그리고
드래곤 스마 싸움, 스마 싸움.
자, 가져왔어요.
어제 회전, 어제
삼육이에요.
어 그리고
회전격이 좀
이 한타!
정면 정면 월광포가 들어갔고요.
회전격이 좀 맛없게 들어갔어요.
아 그런데 캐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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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논
그렇게 지냈지.
더 들어가.
와!
캐논 제리 잡았어요.
캐슬 터졌어요.
그리고 클리어가 클리어가 좀 더 활약할 수 있나요?
잭 터졌고. 어, 그리고 세템이 뭐 할 수 있나요?
어 르블랑 위험.
아, 네.
어,
맞았어, 맞았어.
르블랑 르블랑 한번 더.
둘 잡았습니다. 둘 잡았습니다.
자, 그 상태가 더 활약할 수 있나요?
평타로 마무리.
그 상태가 안 되는데요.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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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밖에 안 남았어요.
안 돼요!
그 상태가 안 되는데요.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드래곤 삼 스택과 동시에 이 한타도 가져갑니다.
아,
상대에게 일부러 내주고 장로를 보는 경우도 있어요. 삼 스택까지는 일단 내주고 이제 당, 다음 드래곤 영혼 싸움 당연히 하지만 어?
그렇죠.
어?
어, 한번 슬쩍.
네.
근데 지금 스펀지의 진입을 계속 웨이가 잘 막아주고 있거든요, 아까부터.
네. 아, 자, 다시 한번 더 여기서
오, 스턴 맞았어요, 맞았어요.
오,
정화도
흑점 폭발까지
예.
없고요, 정화도 없어요, 지금.
들어갑니다.
와!
한 번에 포커싱 제리 터뜨렸어요.
와, 와, 한 방.
진짜! 아니, 싸움 왜 이렇게 잘 열어요?
아니, 한 방이 지금.
아, 이게 시식이 연계에 이어서 포커싱까지 진짜 완벽했던 케이티.
네. 그리고 제리인 척하면서 딜 하고 있고요.
왜?
어, 근데
어,
한 방, 한 방, 한 방.
이러면 이러면 좀 무리했죠?
근데 한 방 이거 죽어요. 이건 죽어요. 약간 무리, 무리, 무리,
이러면 좀 무리했어요.
네.
무리, 무리.
네.
하지만 미드를 밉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원딜을 잡았고요.
그렇죠.
저희가 계속 말씀드린 게 비에고로는 playmaking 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지금 먼저 스턴을 맞추면서 플레타를 잡아냈습니다.
근데 방금 전에 좀 아쉽, 어, 좀 컸던 거.
케이티가.
제리가 터졌어요.
그렇죠. 근데
아니, 제리가 터진 건 진짜 최악의 상황이잖아요.
비에고의 스턴을 깡으로 맞았어요, 제리가 여기서.
맞습니다. 으빡!
그래서 확정폭발까지 연결됐고요.
네. 아, 저 망령의 나락이 그러니까 비에고 주먹 벗어나서도 요만큼 또 이동해요. 그러니까 투사체가 나가는 판정입니다.
예.
어?
어?
오, 솔로킬!
세탭!
세탭!
이걸 또 페이스를
와, 그래도
세탭이 희망이다!
끊어냅니다.
와, 이런 플레이 필요하긴 했어요.
그죠?
세탭 해줘!
복구하는 능력은 최상위급 선수 세탭.
그렇죠.
해줘!
아무리 말리더라도 공격적으로 하는 선수거든요.
네. 사실 르블랑이 해주기에는 좀 조합 구성상 아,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긴 한데 그래도 해줘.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하자.
해줘!
자, 스펀지 피에로가 함께 와 있습니다.
한 번 더. 네.
네.
그리고 뒤에는 웨이도 같이 와 있고 삼 대 이 구도예요.
네, 화공용이기 때문에 시야적인 이점도 있고요.
네.
열매를 통해서. 그리고 top 일 차까지 확실히 솔킬 다음에 타워까지. 그리고 세, 네.
top 일 차 밀어냅니다.
세탭이 그래도 분위기를 바꿔내 가고 있네요.
어떻게 잡았죠? 다시 볼까요?
야, 이거 만피 대 만피였는데?
네.
야.
사슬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슬도
와!
야, 야!
와!
와!
야, 진짜 멋졌네요, 세탭.
세탭! 와, 순간적으로.
와, 이거 진짜 엄지손가락 척!
그렇죠.
와!
와.
소...
악마의 마법사를 들고 있긴 하지만 저거 모자 먼저 갈 생각으로 보여요.
그렇죠. 극딜 해야겠다.
네.
내가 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죠. 지금 솔 에이피이기 때문에.
녹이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숫자 우위를 좀 만들어내줘야겠다.
네. 그리고 조합적으로도 케이티가 탱커가 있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딜러기 때문에 르블랑 poking도 아픈 상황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 세탭이 만들어줘야겠죠. 확실히.
바론 주변 일단은 시야 장악
어?
복원 있어요.
어.
와드가 옆에 깔려있기 때문에.
네. 바이게부터 먼저 먹었고요.
네.
잡아내줬고 칩니다.
치고 있죠.
이거 캐슬이 진입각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캐슬의 위치를 찾아야 돼요.
캐슬, 캐슬을 찾아다녀야 되는데요.
디알엑스 입장에서 찾아야 돼. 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요.
캐슬, 어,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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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찾았고요.
그리고 한방 체력 관리 안 돼요.
봤네요, 봤네요.
한방 체력 관리 좀 안 돼요.
오히려 왼쪽에서 어, 근데 이러면 딜러가 좀 노출될 수도 있어요.
사천. 근데 이러면 어? 어?
딜러가
어? 아, 아, 예.
자, 한번 일단은
오히려
어?
캐슬 들어가 보는데요.
왼쪽 왼쪽
어?
네, 위쪽, 위쪽.
케이티 딜러 하이퍼 살아갔어요.
어, 예.
어디?
아니 근데 이게 세탭이 이미 죽어.
와,
이미 끝났죠, 지금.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이미 끝났죠.
호응이 안 돼요. 호응이 안 돼요. 호응이 안 돼요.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한타 대승!
야, 바론을 먼저 치면서 한번 유도를 해봤었던 케이티였는데 그 한타마저도 본인들의 대승을 이끌어냅니다.
서로
케넨이 어떤 상황이었든 간에 다른 딜러들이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딜을 하면서 내려올 수 있는 상황.
그래서
그렇죠.
네.
영혼인데요, 지금.
야,
지금 영혼이에요.
화공용 value가 안 좋다고 하지만 영혼인데요.
아무리 화공용이라도.
그리고 이게 장도까지 이제 <laughs> 넘어갈 수 있는 거라서.
그렇죠. 엄, 엄밀히 효과가 있는 용이거든요.
아니 바론도 먹었는데 지금 들 어어어어
어, 그래서 스틸.
오?
와! 두 번째!
야!
오?
스포츠!
오?
한번 끊어냅니다. 하지만 석점 폭발!
네.
그래도 이거는 잘 끊어냈죠, 그래도.
이거는 예, 자 드래곤을 끊어냈지만 본인은 희생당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네.
앞에 화염포, 월광포가 대박 터지면 그냥 한타 시작하자마자 끝날 것 같은데요?
월광포 진짜 그렇죠. 확 녹아버리거든요.
그렇죠.
살살 녹거든요.
지직지직지직 폭폭 하면 그냥 없어질 것 같아요. 그냥 없어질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처럼. 네.
반대로 디알엑스 입장에선 그러면 적 딜러를 노려야 되는데 지금이 기회예요. 그래도 아펠리오스가 점멸이 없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 르블랑과 오공의 강점을 살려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예. 근데 이게 K, 케이티 입장에서도 그냥 뭐 적당히 줄건조 해도 되지 않나 싶은데
어, 이것도 어느 정도 눈치채고 있죠.
어...
어, 오고 있네요.
네.
오고 있네요.
르블랑이 bottom을 밀고 사라졌다?
어?
이걸 매크로 와.
만났어요!
아, 근데 이거 돌아가다가 돌아가다가 이렇게 되면
자, 이거는
와, 맞았어요!
이게
사 대 이 구도인데요.
적군에 맞았어요!
성장 폭발도 맞았습니다.
아 누가 누굴 누가 누굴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러면.
이렇게 바로 잘라냅니다. 아니 앞선 세트에서도 이런 그림이 있었는데 그죠.
그렇죠. 사실
하나씩 하나씩 이제 그 잘라주는 모습들의 그 중심이 또 한박 선수였기 때문에.
네,
자, 드래곤.
이거는 그냥 주는 게 맞아요.
그렇죠.
차라리 장로 싸움을 하자.
주면서 파밍 해야죠.
그러니까 사실 이전에도 저는 드래곤을 스틸하긴 했었잖아요. 근데 오공이 죽었단 말이죠.
네.
그리고 인원 공백 타이밍에 포탑이 많이 밀렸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릴까 말까 좀 고민했었는데 지금에 와서 말씀드리면 그냥 차라리 드래곤을 주는 게 나았을 것 같습니다. 안 주고.
앞선 상황에서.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좀 있으면 장로잖아요.
지금 타이밍이긴 하죠.
네.
그렇죠. 너무 불리하다 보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은 좀 도박수라도 둬야 되는 입장이고 디알엑스 입장에서.
아, 근데 스펀지가
아, 근데,
아니
너무 살살 녹아요.
아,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오공의 점멸인데 그리고 살아 돌아가기도 쉽지 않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잡힐 것 같은.
스펀지! 근데 살아도 살아도 산 게 아닌데 지금 살기도 쉽지 않아요.
아, 일단 잡혔어요.
죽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레오나 도망가야 돼요. 디알엑스는 도망가야 돼요.
이거 싸움이
도망가야 되는데
카이트 왔어요. 하프 왔어요.
아, 월광 포화.
아펠이 앞으로 뛰어요.
와.
앞으로 도망가야 돼요. 바로 줘야죠. 바로 줘야죠.
예, 바로 줘야 돼요.
바로 주고 bottom이라도 순간이동 타서 bottom 일 차라도 밀어야 돼요. 디알엑스 냉정하게 판단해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스펀지 선수의 마음은 알겠어요.
바로 싸우면 안 돼요 지금 디알엑스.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싸우려고 하나요?
아니 이거 싸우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체력 관리도 안 되는데 왜? 아니
bottom이라도 밀어야 돼요.
아니,
미드랑
잠깐만요. 아니 왜?
클리어 지금 체력
싸우면 안 돼요.
왜요? 왜?
아하.
디알엑스 냉정하게 판단해야 돼요.
왜? 왜? 왜?
이럴 때일수록.
근데 이게 냉정한 판단 자체가 지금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니
워낙 지금 불리한 상황이기도 하고. 자, 그나마 제리가 하나를 자르긴 했는데 전체적인 구도에서 케이티가 다시
아
이미 네, 이미 뭐 일방적으로 상대에게 다 내주면 더 답이 없으니까
한번 더 압승.
음
뭐라도 가져가는 상황을 만들어 봐야 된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은데 달걀로 바위치기가 아니었나. 예, 말씀하신 대로 그냥 다른 라인을 밀어버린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런 순간이동으로 다시 올리는 생각이고 페이스티.
야.
이런 미드 타워까지 공성할 수 있는 힘이 여전히 남아있거든요 케이티.
자,
맞습니다.
그래서 네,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미드도 르블랑이고 원딜도 제리다 보니까
위쪽으로 자리 옮깁니다.
어, 예.
클리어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막으려면 싸움을 걸어야 돼요 이번에. 가장 중요한 게 스폰지의 위치인데 또 안 걸면 이거 뚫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제 미드 삼 차까지 뚫려요. 미드 삼 차까지 뚫렸고.
네, 이게 초억제기 밀리면 삼억제기도 쉬워지고.
자, 클리어!
와, 진짜
와!
그리고 케이티 돌파!
캐넨 진입각 예술, 예술.
탈진을 걸긴 걸었는데 데미지가 달라요.
한타
끝났죠?
그냥 터져요.
끝났습니다.
끝났죠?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케이티!
이 세트도 케이티의 승리입니다.
정말 압도적입니다. 킬스코어 이십이 대 구!
케이티!
너네가 우리 상성이라고 바꿔줄게.
정규 시즌 영 대 사로 패배했었던 그 수모를 이제는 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경기 끝!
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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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코어 이 대 영 케이티 롤스타!
와, 오늘 케이티 경기력 뭔가요 진짜로? 엄청난 고점 경기를 연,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디알엑스를 이 대 영으로 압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밴 픽에 있어서 이점이 있는 그런 부분을 정말 경기 내에서 잘 활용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선수들 개개인의 폼도 바짝 올라 있구나.
뚫고 뚫었죠. 네.
상대적으로 디알엑스는 일 세트 압도당한 여파였을까요? 이 세트 때 또 물론 이제 세트 선수의 르블랑이 간간히 활약하는 장면이 나오기는 했어요. 그렇긴 한데 전반적으로 선수들의 기세가 많이 꺾여 있는 것 같은, 특히 마음 아픈 얘기지만 스폰지 선수가 멘탈을 못 잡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래서 두 번째 세트도 내주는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디알엑스 지난 매치 어땠습니까?
아. 일, 이 세트 다 내주고 승승승!
패패 승승승 이었기 때문에 꺾이지 않는 마음을 다시 한번 보여줘야겠죠.
그 부분이 나와야 돼요, 디알엑스.
그렇죠.
예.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게 미드 정글적이라고 보여지는데 오공을 잡고 계속해서 이니시에서 좀 강점이 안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밀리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밴 픽에서부터 뭐 리신을 풀까? 아니면 오공을 하지 말고 비에고를 자를까? 이런 생각도 들 것 같고요. 디알엑스 입장에선.
아, 근데 한 방의 비에고는 진짜 명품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분명 말렸었거든요. 그런데 와, 비에고로 사실 그런 기습적인 playmaking 하는 장면이 나오기가 쉽지 않은 미드에서 제리 잡아는 장면도 그렇고, 그리고 비에고 때문에 뭔가 되게 디알엑스 입장에서 상당히 껄끄럽고 불편해하는 것 같은 장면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어디 있는 거지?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했고.
맞아요. 하, 참. 아, 그리고 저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top 쪽에서 클리어 선수가 지난 경기 그리고 이번 정규 시즌의 그런 지표상에서 항상 최상위권에 올라와 있었던 선수다.
네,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클리어 선수 상대로 캐슬이 이렇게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특히나 케넨으로 한타 때 엄청난 활약을 펼쳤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무, 라인전 무난하게 해주고 한타 때 케넨이 진짜 탈진을 있더라도 엄청난 성장으로 그냥 탈진을 뚫어버렸어요.
예, 아, 그러니까 캐슬이 플레이오프 와서 각성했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맞습니다. 한층 더 강해졌죠. 저희가 그 사석에서 케이티의 전력에 대해서 분석을 할 때도 캐슬 그리고 퍼펙트 선수에 대해서 좀 의견이 많이 갈렸었어요.
네.
아무래도 퍼펙트 선수가 고점 폭발력이 조금 더 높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요. 그런데 캐슬이 각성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top laner들 간의 존재감 차이도 이번 매치에서는 게, 계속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플레이오프 들어와서 풀타임 출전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아, 증명을 한 듯한 캐슬 선수였습니다.
와,
자, 두 번 세트도 케이티가 가져갔습니다. 피오지 선정됐습니다. 피오지 만나보시죠. 페이스티!
와, 페이스티.
역시 본인의 시그니처 픽 신드라를 들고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선수가 신드라를 들었을 때 거의 패배하지 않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그렇죠.
그렇습니다.
라인전도 르블랑 상대로 꽤 잘해줬고 한타 때마다 좋은 파괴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피오지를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뭐 물론 세테프한테 중간에 한번 솔킬을 당하긴
<laughs>
음.
했지만 전체적인 예, 구도에서 한타 때는 어, 큰 역할을 쓴 건 맞으니까요.
네, 그거는 네, 그렇죠. 신드라의 존재 때문이었을까요? 상대가 진입을 했을 때 그냥 한 타임은 버텨야 되는데 순삭당하는 장면이 정말 많이
네,
음.
나왔거든요.
맞아요. 처형.
네.
아, 정말 매서웠습니다, 신드라. 자, 페이스티 선수가 이렇게 두 번 세트에 피오지로 또 선정이 되면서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케이티는 다음 세트 잡고 삼 대 영으로 끝내고 싶을 거고 디알엑스는 지난 경기 때 만들었던 그 역스윕의 시작을 삼 세트에서 만들고 싶을 겁니다. 과연 삼 세트에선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까요? 저희는 잠시 후에 삼 세트로 이어드리죠.